여기 우리 지금 리젠 위치가 어디냐면 보트야.
호수네.
캠프장 위에 밑에 우리 왼쪽에 scav deck 평원이 있어.
보트라고?
Scav house랑. 호수 뒤편으로 가서 scav 잡으러 가자.
보트인데. 아,
미안해. 여기가 보트가 아니고 바다는 보이긴 하는데 저기네. 탱크 언덕이네. 그러면은 scav 숲 거쳐서 왼쪽으로 가서 이 호수 크게 삥 둘러서 바로 탈출점 가자.
어,
여기 지뢰 그 말뚝 박혀있는 지역이 있거든?
음.
그 지뢰 지역이라서 조심해야 된다.
알고 다니.
조심을 사실 못하지. 밟으면 뒤지는 거라. Scav가 이렇게 없다고? 어!
어, 뭐야? 우리 뒤에!
뒤에 뒤에!
잡았다.
죽였냐?
어.
Good. 이거 도로 건너서 숲에 한번. 어, 여기 비행기 잔해다. 여기 봐봐, 여기.
우리, 우리 어디까지 뛰- 뛰어온 거야, 그럼?
어. 비행기 잔해가 어디 있는데? 지도에?
남쪽, 왼쪽.
그러네? 그럼 우리 완전 반대편으로 열심히 가야 되네?
어. 졸라 열심히 가야 돼.
어, 잠깐만. 야, 야, 이거, 이거 택시 타고 탈출하자. 저 삼천 원 내면 탈, 탈출이거든?
뭐야.
어?
야, 뭐야.
택시 아니야, 씨발. 그냥 차야.
아, 이 새끼.
야, 문이 열려, 그냥. 뭐 생긴 거는, 생긴 거는 택시인데.
낚였네.
야, 여기 지뢰 지역이다? 야, 저격, 저격 조심하라고 써있는데, 핀말이?
참나. 여기 어디야?
여기 탱크 있고. 어, 아, 야, 야, 뭐야. 여기 지뢰, 그, 말뚝 박혀있는 지역이 있거든? 조심해야 된다. 조심을 사실 못하지. 밟으면 뒤지는 거라.
아, 놀래라.
아, 씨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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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어, 나. 너 도망가.
야, 나도 죽-
야, 저격, 저격 조심하라고 써있는데, 핀말이?
야, 저격당했잖아. 아, 진짜.
피부가 이렇게 없다고? 여기 지뢰, 그, 말뚝 박혀있는 지역이 있거든? 야, 저격, 저격 조심하라고 써있는데, 핀말이?
팩토리 열쇠 가져왔어.
아, good.
우리 이렇게 또 죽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저기 투발로님이 팩토리 열쇠 있으니까 오늘 든든하게 앞에 입구만 싹 정리하면 돼.
아니, 근데 포바로님이 뭔가 얘기를 하면은 별로 그렇게 좋은,
우리 그러지 맙시다.
<laughs> 좋은 상황이 안 오더라고.
통로 안 보여. 없어.
내려오라고?
안 보여. 통로에 없어. 없어, 없어. 내려와.
아, 내려갑니다.
갑니다. 어.
응. 튀었어.
어, 뭐야? 아, 깜짝아.
어, 뭐야?
아, 아, 미안해요.
나를 왜 쏴?
어.
내가 내려왔다고 했잖아.
왜 어디?
내려오라.
아니, 왜 여기까지 왔어? 어, 형, 뒤에 또 있어, 한 명.
아니, 내...
나야, 나.
할아버지.
아,
아, 미안해요.
야, 뒤에 적이었으면 쌌겠지.
온다. 옵니다.
잡았어요?
예?
근데 저 발소리가
어, Scav, 이제. 아, 그거 못 잡았어.
발소리 들려.
일단, 일단 대기 타세요. 대기 타세요.
어.
아, 맞다. 잡았어.
소리 존나 들려.
오케이.
와우.
와우.
여기 위에 있어.
어우, 쉣.
어, 없네, 벌써.
있어.
어.
무슨 소리 들었죠?
어, 정면! 아이, 씨.
자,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쾌적하네. 경험치 삼천. 와.
와, 그러네요.
아,
어, 저 정면, 유저.
유저?
야, 유저. 어, 유저 두 명, 세 명 같이 뛰고 있어. 저 정면 지나간다.
안 보여.
내, 내 총구 방향.
멀어?
어, 지나갔다. 왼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존나 멀어.
왼쪽.
저 끝에, 거의 저기 안개 뿌연 지역에서 유저만 왼쪽으로 뛰고 있어. 야, 씨, 멀리서 싹 보이던데? 유저야, 그것도 팀플이야. 어, 온다, 온다.
어, 앞에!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쏜다!
어, 어, 봤어, 봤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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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디 갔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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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맞았다.
야, 야, scav냐? 어떻게 우리 알고 쏴?
몰라. 야, 나 졸라 쳐맞는다. 야, 어, 무슨 명중률이 백 퍼센트야. <laughs>
우리 사냥당했어요. 우드 들어갔다가. 존나 멀리 유저 두 명이 우리 보고 개처럼 뛰어와가지고 그냥 학살하고 갔어.
우드는 어려, 어렵다니까. 쉽지 않아. 우드는.
어, 귀가 굵어졌어.
여기 어딘지 아시는 분?
<laughs> 모르죠?
모르겠습니다.
비 오는 우드.
<laughs> 비 오는 우드.
비오는 우드.
막, 왼쪽에.
어, 왼쪽에 scav 소리.
어, 쏜다.
있어, 있어, 있어. 반대편.
빠져, 빠져.
반대편 겁나 센 애야. 딱 봐도.
왜, 왜, 어디 갔어, 얘?
없어.
이러다 훅 나온다. 아, 아, 씨발. 한창.
우리 다 만났어, 이제 없어. 어, 앞에, 앞에.
저 뛰네, 앞에!
앞에, 앞에, 내 앞에. 죽였어.
누웠어, 누웠어.
죽였어. 얘 아니야. 얘 센 놈 아니야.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디야?
아니야? 누가 총 쐈는데, 방금?
아니야, 또 있어. 뒤에, 뒤에 있어.
그니까, 쏜다니까?
나야, 너, 씨발, 쏘지 마. 나야, 나, 나라고.
아, 형 미안. 아, 좆됐다, 씨발.
저기 뒤에 주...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디야?
니, 니 쪽으로 간다.
어.
야, 너는 나를
야, 니 왼쪽. 어, 그쪽, 그쪽. 아니, 아니, 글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야, 안에?
어, 글로 들어가야 돼. 있다.
안 보여. 안에 들어왔는데.
아, 잠깐, 나 장전.
형 빠져서 치료해요.
언젠가 네가 나를 죽일 줄 알았다.
아, 저기 오케이. 저기 보여. 죽였어. 클리어. 형 죽었어요?
죽었어요? <laughs>
<laughs>
형 안 죽었어? <laughs> 살려줄게. 이거 꽉 찬 거야. 사백짜리 내 거야.
언젠가 네가 나를 죽일 줄 알았다.
어!
어!
어, 누구야?
뭐, 저기 누워있는 거! 어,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잡았어, 잡았어.
일로와, 여기 어디?
와, 쟤 뭐야, 누워있었어.
Scav야? 형, 잠깐만. 이거, 이거, 다시 줄게.
어, 또 쏜다!
쌀레와 먹어. 어, 뭐야? 빠져, 빠져. 뒤에 빠져. 어, 저기 있다.
오른쪽에서 쏜다.
정면, 정면, 정면.
온다.
내가 뛰어가서 죽일게. 클리어. 어, 여기 scav 소리.
소리 들린, 소리, 어, scav 소리 들린다. 나 뒤에 있다. 나 쏘면 안 돼?
어.
어, 앞에 소리. 어, 뭐야? 어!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어, 바로 내 앞에 있다.
어디야?
이거 스쳤어, 지금.
너 한 대 맞았잖아. 어디서 맞았냐?
찾았어, 찾았어.
아, 저, 저 뭐야, 달리는 거 왼쪽 코바르님이죠, 저거?
아니, 아니, 저, 달리는 거 저 scav야. 제가 쐈더니 달렸어.
저 뭐야. 저기 뛴다.
어, 그럼 여기 밑에 있다. 여기 밑에. 죽였어?
아, 못 죽였어.
어디야?
마무리.
산에 안에 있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튀었어. 내가 쐈더니. 어디 갔어?
내려왔나? 저기 있다. 미친놈아, 거기 있으면 어떡해.
죽였어?
아니야, 위에! 잡았다.
죽였어.
근데 우리 탈출해야 되는데, 지금.
응.
시간이, painkiller 먹고 계속 뛸 거야. 그러니까 나는 버리고 중간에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나는 버려, 그냥. 저, 저, 뒤에, 뒤에, 뒤에 scav!
아, 잠깐만요. 어, 뭐야.
어딨어?
Oh my god.
어딨어, scav가?
나 죽었다, scav한테. 뒤에 있어, 뒤에.
아, 뒤에.
아씨.
뒤에야, 뒤에. 어쩔 수 없어. 그냥 달려.
한 명, 한 마리밖에 못 잡아, 그냥.
그거 가방, 가방 보험 들어놨으면 템 돌아올 때 다 들어가서 쏘잖아.
어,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야, 나도 죽는다. 다리 맞았다.
죽지 마. 죽지 마.
왼쪽으로 빠져. 어, 안 돼.
어디야?
와, 미친.
어디서 죽였어?
몰라. 위에서 소리 난 것 같은데?
어.